카하, 잘하고 싶지가 알려드리는 8월 22일 신규 업데이트 미리 보기. 첫 번째로 색다른 전래동화 테마로 돌아온 새로운 시즌 별주부전이 시작됩니다. 시즌 기간 동안 다양한 임무와 이벤트를 완료하면 풍성하고 희귀한 보상을 즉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시즌 패스 최종 보상으로 거북이와 토끼의 특별한 컨셉을 담은 무기를 획득하세요. 이 외에도 재미있는 별주부전 컨셉의 도색 도안과 귀여운 코스튬은 물론 시즌 컨셉에 맞는 스프레이, 데미지 폰트, 훈장도 준비했으니 시즌 기간 동안 함께 열심히 달려보자고요. 두 번째로 새로운 리그 시즌이 시작됩니다. 기간은 8월 22일부터 11월 28일까지 진행되며 등급별 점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달성 등급에 따라 푸짐한 보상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세 번째로 카운터 교환소가 오픈됩니다. 기간은 8월 22일부터 9월 26일까지 진행되며 다양한 미션으로 하루에 최대 10CP를 얻을 수 있고 모은 CP로 일반 보상, seasonal 보상, 스페셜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규 초월 무기 아르카나가 카스 온라인을 찾아옵니다. 해당 무기는 이벤트 기간 내 트레이스 해독기에서 특별 등장합니다. 또한 이벤트 기간 내 트레이스 해독기 사용 시 트레이스 코인이 지급되며 사용량에 따라 신규 무기가 확정 지급됩니다. 지금까지 8월 22일 패치노트 미리 보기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오늘 홈페이지에 업로드될 패치 게시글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모두 카바!
또 그들이 온다.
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요.